청년들을 위한 기독교 강요 이야기 2권 7장 예수님의 세 가지 놀라운 직분, 선지자, 제사장, 왕. 여러분 안녕하세요. 기독교 강요와 함께하는 25번째 시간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하나님과 죄인된 우리 사이에 거대한 절벽을 이어줄 유일한 중보자가 바로 하나님이시면서 동시에 인간이신 예수 그리스도라는 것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그분만이 유일하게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다리가 되어 주실 수가 있다라고 했죠. 자, 그렇다면 이 중보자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구체적으로 어떤 일들을 하심으로써 우리를 구원하셨을까요? 예수께서는 이 땅에 오셔서 행하신 그 놀라운 사역들을 어떻게 우리가 이해할 수가 있을까요? 오늘 2권 7장에서 칼빈은 성경이 보여주는 예수님의 구원 사역을 세 가지 중요한 직분으로 나누어서 설명합니다. 바로 선지자, 제사장, 그리고 왕이라고 하는 직분입니다. 이 세 가지 직분을 통해서 우리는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하신 모든 일을 총체적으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첫째, 선지자 직분입니다. 구약시대의 선지자는 하나님께로부터 말씀을 받아 백성에게 전하는 역할을 감당했습니다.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뜻을 알리고 죄를 회개하도록 촉구하며 장차 오실 메시아에 대한 소망을 전했죠. 예수께서는 이 모든 선지자들보다 훨씬 더 위대하신 궁극의 선지자이십니다. 그분은 하나님 아버지의 뜻과 진리를 완벽하게 아시고 직접 우리에게 하나님을 보여주시며 우리를 구원의 길로 인도하는 생명의 말씀을 가르치십니다. 죄로 인해서 어두워지고 진리의 눈먼 우리의 지성을 밝히시고 우리를 온전한 진리이신 하나님께로 이끄시는 분이 바로 선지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분은 성육신하신 말씀 그 자체이시죠. 두 번째, 제사장 직분입니다. 구약시대의 제사장은 백성의 죄를 위해서 하나님께 나아가 제물을 바치고 중보하며 백성을 축복하는 역할을 감당했습니다. 하지만 인간 제사장의 제사는 불완전하고 계속 반복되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모든 제사장들보다 훨씬 뛰어나신 영원한 대제사장이십니다. 그분은 다른 제물을 드릴 필요 없이 당신 자신을 단 한 번의 완벽한 희생 제물로 드림으로써 우리의 모든 죄값을 완전히 치르셨죠. 하나님의 공의를 만족시키고 죄로 인해서 하나님과 원수되었던 우리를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지금도 하늘에서 우리의 대제사장으로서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아 우리를 위해서 계속해서 중보 기도하고 계십니다. 이 직분은 우리를 하나님과 화해시키고 죄로부터 자유롭게 하는 사역과 관련이 됩니다. 셋째, 왕 직분입니다. 구약시대의 왕은 백성을 다스리고 보호하며 적들로부터 지키는 역할을 했죠. 예수님께서는 이 세상의 왕들과는 비교할 수 없는 영원하고 영적인 왕이십니다. 그분은 교회의 머리가 되셔서 당신의 백성인 우리를 다스리시고 죄와 사망과 사탄이라고 하는 영적인 적들로부터 우리를 강력하게 보호하시며 이 모든 원수들을 최종적으로 정복하실 것입니다.
그분은 당신의 영과 말씀으로 우리를 다스리시며 우리가 의로운 삶을 살 수 있도록 인도하십니다. 이 직분은 우리에게 승리와 보호, 그리고 거룩한 삶을 위한 능력을 제공합니다. 칼빈은 이 세 가지 직분 중 어느 하나라도 빠져서는 우리의 구원이 온전해질 수가 없다라고 강조합니다. 우리는 진리를 가르치는 선지자 예수님이 필요하고 죄 문제를 해결하시는 제사장 예수님이 필요하며 우리를 다스리시고 보호하시는 왕 예수님이 필요합니다. 이 세 가지 직분은 서로 분리될 수가 없이 연결되어 예수님의 완전한 구원 사역을 보여줍니다. 이것은 마치 한 분의 뛰어난 멘토나 지도자가 우리 삶에 여러모로 꼭 필요한 역할을 하는 것과 같죠. 그분은 우리에게 나아가야 될 방향과 필요한 지식을 가르쳐주고, 선지자의 역할이죠. 우리가 어려움에 처하거나 다른 사람과의 관계에서 문제가 생겼을 때 우리 편이 되어서 변호해주고 문제를 해결해주며 제사장의 역할이고, 또 우리가 올바른 길을 갈 수 있도록 이끌어주고 장애물로부터 보호해주며 우리의 잠재력을 발휘할 수 있도록 돕는 왕의 역할입니다. 이런 모든 역할을 감당합니다. 이 세 가지 역할은 분명히 다르지만 한 분의 멘토가 나의 성장을 돕는다는 하나의 목적 아래 긴밀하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예수님의 세 직분도 마찬가지입니다. 구원이라고 하는 하나의 목적을 위해서 선지자, 제사장, 왕으로서 당신의 모든 역할을 완벽하게 수행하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칼빈의 2권 7장은 예수 그리스도가 어떤 분이시며 우리를 위해서 무슨 일을 하셨는지에 대한 가장 중요한 가르침 중 하나인 삼중 직분을 소개합니다. 예수님은 단순히 우리에게 진리를 가르치신 선생이시거나 단순히 우리 죄를 위해서 돌아가신 분이시거나 혹은 단순히 영적인 공동체의 리더 정도가 아닙니다. 그분은 우리에게 필요한 모든 것을 완벽하게 충족시키시는 완전한 구속자이십니다. 예수님을 선지자, 제사장, 왕으로서 온전히 이해하고 믿을 때 우리는 그분이 주시는 구원의 풍성함을 더욱 깊이 누릴 수가 있을 것입니다. 다음 이야기에서는 우리가 왜 구속자가 필요하게 되었는지, 즉 죄와 사망의 심각성에 대해서 칼빈이 성경적으로 더 깊이 파헤치는 부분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겠습니다.